승민수템인데 먼저 승민수템 일! 아더유즈 현진이가 썼던 목걸이입니다. 이것도 친구가 줬는데 고마워. 여기 왕이보님 생축이라고 딱 해놓고 있어. 어, 여기 뭐가 있어? 어, 잠깐만. 편지 한번 제가 저만 읽을게요.
아, 너무 이거 해도 될 것 같아요. 선물은 승민이 손민수 티셔츠야 플러스 현진이 목걸이. 다른 것들은 너무나 내 예산을 벗어나는. 괜찮아. 아니 너무 좋아. 이해해줘. 넌 승민이 현 여친이잖니. <laughs> 그리고 사이즈 진짜 클 수도 있는데 너무 크면 건조기에 돌려버려. <laughs> 아니야 근데 너 땀 빡빡 흘리는 거 보니까 잘 된 거.
<laughs> 고마워. <laughs> 개웃겨. 그리고 아더유즈 목걸이. 이거 되게 현민수, 황민수 많이 하시더라고요. 예쁘다. 고마워. 너무 예뻐. 이거 하, 잘하고 다닐게. 잘하고 다닐게. 고마워. 그 다음은 친구가 같이 줬는데 이거 목걸이랑 같이 준 친구가 이거를 같이 승민수, 그 승민이가 입었던 티셔츠 선물로 같이 줬고, 그리고 <laughs> 오늘 또 받았는데 <laughs> 다른 친구가 또 하나를 선물을 해줬어요. 그래서 이거 하나는 M 사이즈고 하나는 L 사이즈인데 돌아가면서 입거나 아니면 동생 하나 주거나 그럴게요. 얘들아 너무 고마워. 그래도 <laughs> 아니 어떻게 사람들 생각하는 거 이렇게 똑같을 수가 있지? 아무튼 그러면은 L 사이즈를 하나 뜯어볼게요. 그냥 보기만 하는 거니까. 그래도 애 친구들이 저 생각해서 이렇게 승민수 템으로 일부러 준비해줬다는 게 저는 너무 일단 고맙습니다. 너무 고마워. <gasps> 곰돌이, 파란 곰돌이 있고 너무 귀엽죠? 이렇게 흰색, 흰색이고 뒤에는 큰 곰돌이가 이렇게 있어요. 야, 너무 예쁘겠다 입으면. 고마워 친구들아. 아 이거 두 개 같이 다, 다 줬으니까 두 개 다 뜯어볼게요. 한 명, 한 명이 준 건 뜯고 한 명이 안 준 건 안 뜯으면은 누군가 서운해할 수도 있으니까. <laughs> 아 근데 생각할수록 너무 웃겨. 이것도 앞에 파란색 곰돌이. 아 이렇게 앨, 선물 깡 겸 앨범 깡이 끝났어요. 그리고 앨범 깡의 결과는 이렇게, 아 얼굴 가려. 이렇게. <laughs> 오늘의 앨범 깡 결과는 이렇다. <laughs> 선물해준 친구들 너무너무 고맙고 고마워. 선물해줘서 나 너무 행복해. 히히히히. 오늘은 승민수, 또 다른 승민수템 택배깡. 이거 저 그 정인이가 맸던 무슨 가죽 가방? 그거 양민수 했어. 양민수 했는데 보니까 되게 다른 사람들 한 거 보니까 되게 질, 가격 대비 질도 괜찮고 되게 휘뚜루마뚜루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도 따라 샀습니다. 헉, 대박. 어 가죽이 진짜 근데 이게 저 얼마 줬지? 배송비까지 이만 천 원인가 이만 이천 원 주고 샀거든요? 근데 진짜 이게 가죽이 너무 좋아요. 생각보다 가죽이 진짜 너무 좋고. 정인이는 이런 거 어디서 어떻게 찾았대?
근데 진짜 이게 가죽이 너무 좋아가지고 생각보다 제가 이걸 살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저번에 오프했을 때 특진들이 한 거 보고 너무 너무 잘 메고 다닐 것 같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 이거 중국에서 왔네? 어 이거 중국에서 왔구나. 대박. 아니 그래가지고 아, 그래서 되게 잘, 잘 하고 다닐 것 같아가지고 그냥 가격도 싸고 그냥 샀습니다. 근데 이거 중국에서 얼마일까? 나 이거 중국 이거 타오바오에 쳐봐야겠다. 이거 뭔 얼마에 파는지. 아 근데 뭔가 이게 이게 마음에 안 드는데? 이거는 떼고 싶은데 약간? 되게 진짜 여기 수납도 생각보다 잘 되고 가죽이 너무 좋아가지고. 아 근데 약간 어이씨, 왜, 뭐야 왜 이렇게 뻑뻑하지? 아 찝혔구나. 이거 타오바오에서는 얼마에 팔지 너무 궁금한데? 갑자기 어이씨, 에? 왜 이래? 너무 잘 집히는데? 너 얼마 쓰지도 않았는데? 어 됐다. 어, 찢어진 거 아니지? 어? 아! 이게 뭐야, 이게 보이세요? 아, 좀 짜증나. <laughs> 받자마자 이래? 어, 씨, 좀 당황스럽긴 한데 어차피 안감이니까 안감이 저렇게 된 거니까 뭐 신경 안 쓰는데. 이렇게. 요즘은 이렇게 되더라고요. 다 조정하는 게. 근데 이게 조정하는 게 조금 요거를 뭐 제가 따로 어떻게 할 수 없어서 그냥 이렇게 뭐 정인이가 했으니까. 그리고 배지 같은 것도 예쁘게 여기다가 달아가지고 하고 다니려고요. 정인아 예쁘게 멜게. 정인이가 사준 건 아니지만 정인이 따라서 산 거니까. 어, 여러분 제가 조금 당황스러운 사실을 발견해가지고 카메라를 다시 <laughs> 켰는데 제가 이거 포장 뜯을 때 이 택이 있었잖아요. 이 택이 있으면 이, 이 택이 굉장히 저에게는 익숙한데 뭐냐면 이게 중국에서 온 거란 말이에요. 중국 타오바오에서 쇼핑을 하면은 이런 게 다 붙어져 있어요. 그래서 아 이거 중국에서 왔구나. 뭐, 뭐 요즘 뭐 모든 많은 제품들이 중국에서 오긴 하지만은 사실 중국 제가 사실 중국에서 유학을 하는데 한국에 있는 거예요. 아니 아무튼 그래가지고 티엠아이고 그래가지고 중국에서 유학을 하니까 타오바오 앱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그 이게 그 네이버 쇼핑몰에 있던 사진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사진 검색을 타오바오에서 할 수 있어가지고 했는데 이거였거든요. 근데 이게 삼십오 점 팔 위안이 나온 거예요. 삼십오 점 팔 위안이면은 한국 돈으로 얼마냐면 칠천 원이 안 해요. <laughs> 약간 <laughs> 당황스러워가지고 한국에서는 물론 그럴 수 있는데 제가 중국에서 살았었다 보니까 물가를 알, 알다 보니까 이걸 보고 좀 당황스러워가지고 이 가방 분명히 맞거든요? 이 가방 분명히 맞죠? 이렇게 마무리 되는 것도 줄줄이면 이렇게 되는 것도 맞고 아니 그냥 당황스러워가지고 보여드리려고 제가 아까 타오바오에 나오겠다 싶어가지고 <laughs> 환율로 해볼게요.
육천, 오늘 환율 비싼 거거든요? 백칠십사 원이면 오늘 환율 비싼 건데 육천이백사십구 원이 나오네. <laughs> 배송비까지 이만 얼마 줬는데 이만 삼, 사천 원인가? 이만 이, 삼천 원인가? 아무튼 그 정도 줬거든요. 근데 오늘 환율 높은 편인데 육천이백 원이 뜬다. 요 말씀. 아니 뭐 다른 건 없고요. 별건 없고 그냥 그러, 그랬다고요. 그냥 약간 허무해서요 제가. 어, 뭐 안 그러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중국에서 생활을 했었다 보니까 약간 허무해서 아니야, 정인이 가방 예쁘게 저기 해야지. 헤헤. 암튼 끝! 안녕하세요. 오늘 이거 택배 스냅스에서 저번에 시킨 게 왔는데 어, 그때 핸드폰 케이스 무료로 할 때 주문을 해가지고 받았습니다. 받았고 도안은 이제 트위터에서 블루님이었나? 블루님이 나눔을 해주신 도안이었어요. 블루님 맞나? 암튼 나눔을 해주셔가지고 도안을, 그래서 그 도안으로 주문을 했습니다. 저는 핸드폰이 아이폰 십이 프로여서 이걸로 했고, 오! 이거 되게 이런 통에다가 오네요? 오! 대, 어, 대박! 너무 예쁜 거 아니야? 우와! 저 이걸로 했거든요. 스트레이키즈. <laughs> 제가 일코를 하려고 했는데 진짜 일코 불가예요. 일코를 할 생각이 이제 전혀 없고, 그래서 이렇게 스트레이키즈 이 도안으로 이렇게, 그래서 이 도안으로 했습니다. 너무 예쁘다 진짜. 오! 제가 한번 껴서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핸드폰 가져왔고 이거를 뺏겨가지고 제 기존 케이스에 있던 걸 빼고 여기다 한번 껴볼게요. <gasps> 너무 이뻐. 어떡해? 어, 뭐야? 아직? <gasps> 대박! 너무 이쁘다. 너무 이쁘죠? 어! <laughs> 너무 이쁘다 진짜. 아니 이거는 뭐 증사도 넣, 증사도 넣으면 예쁘지만 못 넣고 다니겠다. 이 자체로 너무 이쁘다. 그냥 이대로 이렇게 들고 다녀야겠어. 어, 너무 예쁘다. 이 자체로. <gasps> 도안 나눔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이쁘게 잘 끼고 다닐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